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주말에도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 특집으로 아주 굉장히 지금 여지껏 가장 짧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가장 짧은 하나를 가져왔고요. 그걸 갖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날짜 가보겠습니다. 자, 토요일이니까 Saturday 파란색으로 갔어요. September 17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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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2. 자, 오늘은 뭐냐면 몰라, 몰라 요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몰라라는 말이 이제 뉘앙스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느낌이. 그래서 그 영어에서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 몰라가 있어요. 약간의 그 차이가 있는데 그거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몰라 만들어 보세요. 몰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 잠깐 멈춰놓고 몰라. 몰라 뭐지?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영화나 뭐 미드나 이런 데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기억나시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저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몰라 하면 이제 제일 많은 분들이 이제 아는 게 I don't know, I don't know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I 말 그대로요. Don't know. 알지 못, 그러니까 알다가 know예요. 그죠? 몰라. 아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몰라 이런 뜻이죠. I don't know. I don't know. 근데 이제 이 I don't know 같은 경우에는 이제 I don't know 같은 경우에 이제 뭔가 질문을 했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제 같은 거에서 뭐 이거 알아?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너 이거 알아? 그때 I don't know, I don't know 이렇게 하면 그거 몰라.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바로 이 I don't know예요. I don't know. 몰라 나도. I don't know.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 몰라 느낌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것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자, 요 두 개의 차이점 뭘까? 사실은 여러분들 두 개 혼용해 쓰셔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둘 중에 생각나는 거 쓰세요. 둘 다 몰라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하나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요 이제 I don't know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이 뭔가 물어보고 했을 때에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아, 잘 모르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I have no idea는 금시초문이야. 아, 나 진짜 처음 들어봐. 나도 처음 들어봐. 진짜 몰라. 이런 느낌이 I have no idea. 이 아이디어가 이제 생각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니까 그거에 대한 게 아무 정보가 나한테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약간 금시초문이야. 나도 진짜 몰라 이런 느낌이 나올 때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예를 들어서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그 여자 어딨어? 뭐 이런 게 나오죠. 그 여자 어딨어? 근데 이제 둘 다 I don't know, I have no idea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근데 약간 I don't know는 모르겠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I have no idea. 진짜 몰라요. 이런 느낌이 I have no idea. 이런 느낌이에요. I have no idea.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 I don't know보다 조금 더 강하게 모르는 느낌을 줄 때 I have no idea. 그 다음에 idea, idea 많이 하시는데 idea, idea. 아 느낌으로 끝내주시고요. idea, idea, idea. 이렇게 아 느낌으로 끝내주세요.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이렇게 하시면 아 진짜 몰라. 금시초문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절대 몰랐던 거. 그리고 I don't know는 진짜 그냥 우리 진짜 많이 쓰는 그 몰라 느낌. 몰라. 모르겠어. 나 잘 모르겠는데 I don't know. 약간 가볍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약간 I don't know 느낌이고 I have no idea. 이거는 진짜 금시초문이야. 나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 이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몰라라는 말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뉘앙스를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두 개 준비했습니다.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don't know. I have no idea. 이런 식으로 두 문장을 한 번씩 넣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 주말이니까 좀 짧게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